안녕하십니까. 무탈한 사회를 향한 현재순의 무방비탈출 무탈방송 3회 방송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에 업데이트될 가을 개편을 맞아 방송되는 국내 유일 건강권 헌정방송 나는 무방비다 시즌2 중대산업재해 막을 수 없나라는 주제의 방송을 내보내기 전에 OECD 국가 산재사망국 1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 대한민국의 산업재해 실태를 간단 명료하게 5분의 영상으로 설명하고 있는 KBS 9시 뉴스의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무방비다 시즌2는 세 분의 전문가를 모시고 중대산업재해를 막을 수 있는 대책은 없는지, 무엇부터 해야 계속 이어지고 있는 이 죽음의 행렬을 막을 수 있는지를 3인 3색의 토크 대결로 펼쳐질 예정입니다. 5분여간의 동영상을 보시고 다음 주 업데이트되는 나는 무방비다 시즌2를 많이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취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난 22일 파주 장남교 건설 현장에서 다리 상판이 무너져 현장에서 일하던 근로자 14명이 숨지거나 부상을 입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 해 2천여 명이 이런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고 있는데요. 인구 10,000명당 산재 사망률이 미국이나 일본에 비해 서너 배나 높습니다. 왜 우리나라는 이처럼 산재 사망자가 많은 걸까요? 대표적인 산재 업종인 건설 현장의 실태를 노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도심의 한 건설 현장. 한 인부가 굴착기에 매달린 채 위태롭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모조차 쓰지 않은 인부들도 있습니다. 또 다른 건설 현장. 3층 높이에서 작업을 하면서 추락 방지를 위한 안전 펜스나 안전줄 하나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공사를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아무래도 구조적인 문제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쉽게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날카롭게 솟아오른 철근에 안전장치 하나 없이 매달리기도 하고 안전 그물 위에서 작업을 하는 아찔한 장면도 목격됩니다. 중장비들이 오가는 공사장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대형 사고를 막기 위해 수신호 통제가 필수적이지만 지켜지지 않습니다.
만약에 저런 상태에서 작업하다가 지반이 침하된다 그랬을 경우 곧바로 2차 전도재해로 인해서 중대재해가 발생할 수 있는 위험한 그런 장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업체마다 공기 단축과 이윤 극대화에 집중할 뿐 안전의식의 제고나 시설 투자는 뒷전인 겁니다. 이러다 보니 지난해 건설 현장에서만 2만 2천여 건의 사고가 났고 600명 이상이 숨졌습니다.
지난 7월 사고가 난 인천의 한 제철소입니다. 용광로 작업 인부에게 가장 기본적인 안전장비인 방열복조차 주지 않았다가 한 명이 숨졌습니다. 지난 2010년 당진 제철소 사고는 바로 이런 10만 원짜리 안전 펜스만 있었어도 예방할 수 있는 사고였습니다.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사망 사고가 나도 업체에 대한 처벌은 솜방망이에 그칩니다. 이천 냉동 창고에서 난 불로 모두 40명의 근로자가 숨졌지만 당시 해당 기업이 받은 처벌은 벌금 2천만 원에 그쳤습니다. 지난해 대형 마트에서 난 질식 사고로 역시 근로자 4명이 숨졌지만 해당 마트 측이 받은 처벌은 벌금 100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근로자 1명이 숨졌을 경우 통상 300에서 500만 원 벌금 처벌에 그칩니다. 안전규정을 위반했을 때 내야 하는 벌과금보다 안전규정을 지킬 때 드는 비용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사업주가 굳이 안전시설에 투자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런 정서가 있다는 겁니다. 일하다가 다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먹고 산 거 아니야. 뭐 이런 어떤 생각들이 우리 사회에 많이 깔려 있다는 거죠.
결국 사업주의 안전불감증이 사고를 부른다는 얘기입니다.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국의 산재 담당 공무원은 모두 300명, 전국 150만 곳의 사업장을 단속하다 보니 사업장을 한 번씩만 점검을 해도 무려 15년의 세월이 걸립니다. 영국의 경우 강력한 산재 예방책으로 지금은 OECD 국가 중 가장 낮은 산재 사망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사망을 줄였는지 박장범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런던 도심의 공사 현장입니다. 사고를 막기 위한 안전장치가 빈틈없이 설치됐습니다. 이런 일터에서 기업이 안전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않아서 노동자가 사망할 경우 영국에서는 기업주와 감독관을 과실치사 혐의로 처벌할 수 있는 기업살인법이 적용됩니다.
Me responsible, so it's a corporate manslaughter, so I would be brought into court and then they would try me and see what I've done to help sort of prevent the accident.
2008년부터 시행된 기업살인법이 첫 적용된 사례는 지난해 2월 지반 침하로 노동자가 숨진 사건에 대해 영국 법원은 처음으로 기업살인법을 적용했고 해당 기업에 벌금 7억 원을 부과했습니다.
The company director, who was in control of its management, was himself also charged with gross negligence manslaughter.
산업재해가 발생한 기업에 거액의 벌금을 물리고 기업주를 형사처벌하는 법이 적용되면서 노동자의 안전을 위한 영국 기업의 투자와 관심도 늘었습니다. 산재 사망 비율을 나타내는 영국의 만인율은 기업살인법 적용 이후 해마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노동자가 일을 하다가 부당한 죽음을 당하는 것은 곧 기업에 의한 살인 행위라는 인식과 엄격한 사법제도가 영국인의 일터를 보다 안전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런던에서 KBS 뉴스 박장보입니다.